토지와 건물이 한 사람의 소유로 돼 있다가 제가 제 뭐 A라는 사람에게 땅만 팔았으면 갑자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이 땅 내 거니까 당신 나가 라고 저한테 소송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게 바로 법정지상권의 문제거든요. 제 소유로 돼 있던 거를 땅만 팔았다고 했을 때, 왜냐하면 나는 땅의 주인인데 지상권 설정이 돼 있어야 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당신은 아무런 권리가 없이 그냥 건물만 소유한 거니까 오히려 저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거죠. 저한테 땅을 상한 사람이. 그게 말이 안 되지 않냐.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도시와사람의 이승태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법정지상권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법정지상권. 이게 뭐냐면 법으로 정해놓은 지상권, 토지, 땅 위를 쓸 수 있는 권리가 법정지상권이에요. 사실은 그 말이 지상권이지 지하까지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권리, 토지는 지표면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는 위아래로 다 미치는 거예요. 근데 이 사건에 있는 법정지상권 조문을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세요. 366조인데요. 법정지상권. 저당물의 경매로 인해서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이 다른 소유자에게 속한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해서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그러나 지료는 당사자의 청구에 의해서 법원이 이를 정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 지금 담보랑 관계가 된 거기 때문에 이 법정지상권 조문을 가지고 왔는데, 원래는요, 여러분들이 아파트에 하도 많이 사셔가지고 등기부를 띄면 토지와 건물이 붙어서 나와요. 그래서 그냥 건물 등기부를 띄면 아파트 어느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 이게 나오고, 그 대지에 대한 토지 등기부는 안 나오고 대지권의 표시라고 돼서 그냥 하나의 대지권의 표시가 붙어 있거든요. 하나의 등기부에. 그래서 그걸 갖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집합건물, 구분 소유권이 형성되어 있는 집합건물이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등기부가 하나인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토지와 건물은 별도의 소유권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두 개는 등기부가 달라요. 특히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단독주택을 매매하실 때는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를 다 띄어봐야 돼요. 동일인의 소유인지. 근데 토지와 건물이 한 사람의 소유로 돼 있다가 제가 제 뭐 A라는 사람에게 땅만 팔았으면 갑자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이 땅 내 거니까 당신 나가 라고 저한테 소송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게 바로 법정지상권의 문제거든요. 제 소유로 돼 있던 거를 땅만 팔았다고 했을 때, 왜냐하면 나는 땅의 주인인데 지상권 설정이 돼 있어야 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당신은 아무런 권리가 없이 그냥 건물만 소유한 거니까 오히려 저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거죠. 저한테 땅을 상한 사람이. 그게 말이 안 되지 않냐. 계약하러 왔을 때 그 토지 위에 제 건물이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토지 소유권과 건물 소유권이 변동됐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갑자기 나보러 나가라고 하면 이게 되겠느냐. 그래서 법정지상권과 유사하게 이게 그런 관습법상으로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법정지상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매에서도 똑같은 이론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경매로 인한 법정지상권은 더 명확하게 법으로 정해놓은 거죠. 진짜로 법정지상권이고 매매에 의해서 토지 소유권과 건물 소유권이 바뀐 부분, 그러니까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법정지상권이 결국은 뭐냐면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은행에서 여기다 담보권 설정하고 있다가 돈을 안 갚으니까 경매를 했어요. 그래 만약에 토지나 건물이나 공동으로 돼 있어도 좋고, 이게 만약에 토지나 건물 하나에만 가지고 있다가 경매를 했다 이거예요. 경매를 해가지고 토지 소유권이 바뀌었을 때 그 사람은 지금 이 집주인한테 건물 철거를 못한다. 왜냐하면 경매할 당시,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될 당시를 보면 이미 토지와 건물 위에 한 사람 거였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경락을 받아도 건물이 올라가 있는 땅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았느냐. 근데 그거를 건물을 갖다가 갑자기 철거하라 그러면 너무 큰 손실이 생기니까 법정지상권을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그 개념이거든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 토지와 건물이 지금 은행에서 양쪽에다 다 공동저당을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저당이라는 게 뭐냐면 건물에도 저당을 잡고 10억을 빌려주면서 토지 건물 합쳐서 10억으로 잡아놓은 거예요. 그 상태에서 경매가 됐으면 상관이 없는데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 당시에 경매가 됐더라도 땅만 경매가 됐다 만약에. 근데 이거 일괄 경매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안 생기거든요. 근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만약에 그 두 개가 공동저당이 돼 있다가 땅만 경매가 됐을 경우에 결국은 토지 소유권이 달라졌잖아요. 그러면 법정지상권 인정해 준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사건에서는 양쪽에다가 공동담보로 그 저당을 해놨다가 위에 있는 집이 불이 나서 없어졌어요. 불이 나서 없어지다 보니까 은행에서는 지금 토지에 대한 부분만 실질적인 담보권이 설정돼 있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면 이 건물은 원래 멸실 등기를 해야 돼요. 건물이 불타서 없어지면 멸실 등기를 해서 등기부를 없애야 되는데 등기부는 살아남아 있었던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이 소유자가 나중에 근데 집을 지었네. 그 이후에 거기에 다시 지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돈을 안 갚으니까 은행이 경매를 해버렸어. 토지를. 이거는 사실상 새로 지은 집이지 이거는 옛날에 그 등기부에 있던 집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경매가 됐을 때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돼야 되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366조에 따라서. 근데 법원에서는 그거 안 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건 예외적으로 인정한다는 거거든요. 예외적이라는 게 뭐냐면 두 개의 공동저당으로 돼 있던 건물이 이게 토지 소유권 경매로 인해서 양쪽에 당사자가 바뀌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토지는 A한테 매각이 되고 건물은 B한테 매각이 됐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러면 A가 B한테 나가라 그럴 수 있냐는 거예요. 왜냐하면 같이 붙어 있던 건물이었는데 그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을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사람도 땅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땅을 산 사람도 아, 여기 원래 건물이 있던 거지, 공동저당돼 있다가 이게 경매로 바뀌었으니까 소유권만 달라진 거가 되니까 내 땅을 사용하는 것을 삼아야 되겠다. 이게 법적인 감정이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정지상권 만들어 놨는데 하나가 멸실을 해버렸잖아요. 원래는 등기에서 소멸돼 버렸어야 되는, 멸실 등기가 됐어야 되는 거를 나중에 안 하고 있다가 새로 지은 집에까지도 해주면 예상하지 못한 침해를 주는 거 아니냐. 이건 안 된다. 이렇게 법원이 판결을 했다는 거예요. 좀 어렵죠. 근데 여러분들이 법정지상권은 쉬운 이론은 아니에요. 근데 알고 계셔야 되는 건 좌우간 그 토지와 건물은 별개다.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동일인의 소유에 있다가 경매든 뭐 매매든 이유로 해서 토지 소유권과 건물 소유권이 달라지게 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건물 주인에게 있구나. 요 정도는 알고 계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없어졌다, 화재로 인해서 멸실되거나 아니면 철거를 했을 경우에는 그때는 회복이 됐잖아. 이제 법정지상권의 제약을 받는 그 땅이 아니라 나대지 상태의 땅 아니냐. 그러니까 그 사람의 권리를 보호해줘야 된다. 요게 이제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뭐 법은 어렵지만 알아두시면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